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츄입니다. 오늘은 그 뭐냐 저희 집에 이제 뭐 교환이 아니고요. 택배 그런 그 택배 같은 거 보내주시는 거 있죠? 그 선물하는 거 택배로 그거 하는 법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처음이라 이런 거 하는 거 좀 그러니까 이거 한 시작한 지 얼마 그 동영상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아, 얼마 안 돼서 이거 하는 거는 좀 양해 좀 죄송하기도 하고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여기 택배, 아무튼 택배 이거 이거를요. 음, 일단 이렇게 택배를 하시면 이름 본명으로 해야 되고요. 나이, 자기 나이 해야 되고 토끼, 토끼 알려주셔야 됩니다. 일단은 유튜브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여러 가지 어 그렇게 해드릴게요.